너도 요즘 카카오톡 쓸 때마다 답답하지 않아? 이번 대규모 업데이트가 난리난 이유 핵심만 콕 짚어줄게. 문제는 바로 친구 탭이야. 예전엔 깔끔한 목록형이었는데 갑자기 인스타 스토리처럼 프로필이 상단에 뜨고 밑엔 피드까지 생겼어. 회사 연락, 거래처 용도로도 쓰는 메신저인데 내 사생활 변화가 전부 노출되니 너무 피곤하다. 메신저가 아니라 에스엔에스냐는 불만이 폭발했지. 예전엔 광고 안 넣겠다더니 슬그머니 광고까지 붙였으니 화날만 하지. 또 숏폼도 큰 문제야. 부모들은 이미 중독 걱정에 시달리는데 대국민 메신저에서 무차별 노출이 가능해진 거야. 이제 카톡까지 애들 지갑 열어놓은 거냐는 얘기까지 나와. 이런 사례는 과거에도 있었어. 세이클럽이 돈 욕심에 채팅방을 유료화했다가 핵심 기능을 스스로 망치고 이용자들이 싸이월드 메신저로 떠나며 몰락했지. 지금 카톡도 메신저 본질인 빠르고 깔끔한 연락을 버리고 광고 SNS 욕심을 내고 있어. 그렇다고 당장 망하진 않아. 국민 메신저라는 압도적 점유율과 네트워크 효과 때문이지. 하지만 전문가들은 이번 업데이트가 십 비십 데이터를 앞당길 거라고 경고해. 결국 돈에 눈이 멀어 본질을 잊는다면 언젠가는 카톡도 세이클럽처럼 인내심 다한 사용자들에게 버림받을 수밖에 없을 거야. 이번 사태에 대해 너희는 어떻게 생각해? 의견은 댓글로 남겨줘.